자, 이쪽 부분은 처음 시작한 부분이고요. 반대편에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길이는 일단 백팔십 센티미터를 떠봤어요. 이렇게. 자, 화면이 작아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바늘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실은 저는 지금 한 삼십오 그램 남긴 상태고, 이쪽 프린지 삼십, 삼십사, 삼십사 점 몇이었는데, 어, 이거 풀린 것 때문에 그런가? 지금 삼십삼 점 오 그램 남긴 상태고, 이런 저울이 있으면 좋은 이유가 이렇게 재놓고 프린지를 양쪽에 똑같이 떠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 처음 시작한 부분, 바늘이 달라요. 처음 시작한 부분을 일단 마감을 한 다음에 삼십삼 점 오에서 프린지 완성한 걸 빼시면 반대편 프린지를 뜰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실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음, 지금 백팔십 센티미터를 떴는데 이게 세탁을 하면 이백까지 늘, 늘어난다고 도안에는 돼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실을 몸통을 더 뜬 다음에 음, 프린지 뜨고 재서 남는 그람만큼 더 뜬 다음에 프린지를 뜨시면 실이 남지 않아요. 어, 이해하셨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직 저쪽을 마감 안 한 상태로 이쪽 먼저 떠볼 거예요. 그래서 실이 엉망진창입니다. <laughs> 나온 실, 여기서 나온 실. 그래서 이, 이걸 뜰 때 여러분들도 엉키지 않도록, 이 타래실이 돌아다니지 않도록 어디 상자에다가 넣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편에 제가 실 끝에 실을 이렇게 매듭지어서 연결한 상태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바늘.
자, 이쪽 끝에 이, 이 색깔이 첫 코였고 여기가 마지막, 마지막 코였죠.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첫 코와 마지막 코를 이렇게 표시를 해뒀고요. 얘는 빼지 마시고, 자, 프린지 뜨기 전에 몸통을 한번 줄이더라고요. 지금 칠십팔 코에서 육십 코가 되도록, 자, 줄여 보겠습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를 뜨시고 두 코 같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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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같이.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 뒤, 뒷판에, 자, 얘가 걸려있는 게 첫 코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스물, 둘, 넷, 여섯, 여덟, 서른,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삼십구, 칠십팔의 반이죠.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반대편에 시작한 반대편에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여기 표시한 마커 있는 데까지 한 코, 두 코 뜨고 그냥 같이 뜨는 걸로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하나, 둘, 같이. 자, 한 코, 두 코 뜨면 여기서 이렇게 끝나잖아요. 이거를 옮기시고 여기는 한 코만 뜨고 같이 떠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자, 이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두 코 뜨고 같이 뜹니다.
하나, 둘, 같이. 하나, 둘, 같이. 하나, 둘, 같이. 한 코, 두 코, 같이. 한 코, 두 코, 같이. 한 코, 두 코, 같이. 자, 마지막 코에 같이 뜬 걸로 이렇게 끝났고, 여러분들 이제 육십 코가 됐는지 한번 코수를 세봅니다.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이 반대편에 삼십 코 됐고요. 여기서부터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자, 여기 한 코가 부족하죠. 그러면 끝에를 줄이지 말고 그냥 한 코씩 뜨시면 삼십 코가 됩니다. 자, 마지막 코. 마지막 코는 따로 따로. 자, 이렇게 삼십 코가 되었고요. 한 번 더 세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스물, 둘, 넷, 여섯, 여덟, 삼십 코. 자, 이렇게 삼십 코, 삼십 코, 육십 코가 되었고, 자, 이거를 자, 다른 또 다른 작업을 할 건데, 자, 바늘에 이거를 한 코 한 코, 지금 앞가닥에 한 코 있고 뒷가닥에 한 코를 번갈아 가면서 바늘에 껴둬야 돼요. 그렇게 했더라고요. 근데 이, 이 작업을 해야 되겠죠? <laughs> 해야 돼요. 안 하고 싶지만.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지금 왼손에 바늘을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잡고 앞에 있는 바늘에 코를 하나 걸고 그리고 뒤에 있는 코를 번갈아 가면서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앞에, 뒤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코를 끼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바늘이 뒤로 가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뒷중심 잡아둔 곳을 바늘을 이 줄을 이렇게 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앞에 바늘을 밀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앞가닥 뒷가닥 앞가닥 뒷가닥. 이거는 작가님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는데 저는 그냥 앞에, 앞에 있는 코 여섯 코씩 잡아서 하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뭐 의도하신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겠죠? 어이구, 빠졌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늘로 옮겨 봤고요. 이렇게 옮기면 여기가 이렇게 막아져요. 더블 knitting 할 때처럼 이렇게 막아진 상태에서 이제 프린지를 뜰 건데, 어, 프린지는 처음에 시작은 여섯 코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둘, 둘, 넷, 여섯 코, 둘, 넷, 여섯 코로 시작을 하고요. 도안에 보시면 지금 여섯 코인데 프린지를 뜨는 과정에서 두 코를, 두 코를 모아뜨기 해서 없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삼 페이지에 보시면 지금 한 게 얘 이 과정을 이렇게 한 바늘에 옮겨 놓은 이 상태고요. 프린지를 뜰 때 그 여섯 코를 줄이고 뭐 뜨다가 뒤에 줄이고 뜨다가 이렇게 줄이고 줄여서 네 코를 만든 상태에서 십팔 센티미터를 떠서 올라가는 그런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바늘이 자, 네 코를 뜨, 네 코를 뜨되 더블 knitting을 하셔야 돼요. 더블 knitting. 자, 떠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앞에 있는 코는 이렇게 확실하게 따라 올라졌는데 뒤에 있는, 뒤에서 걷어 올린 것이 약간 뒤편에 있는, 뒤편에 있는 코가 확실히 뒤에 코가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거는 앞에서 올라간 거고, 여기 뒤에 숨어진 거는 뒤에 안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뒤에서 겉뜨기는 앞에서는 안뜨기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겉뜨기는 그냥 겉뜨기 한 코 뜨시고 떴죠? 그리고 실을 앞으로 옮기시고 뒤에서 걸어 놓은 얘는 그냥 이렇게 옮기시기만 하시면 돼요. 뒤로 보내고 겉뜨기.
실 앞으로 보내서 이렇게 한 코를 옮기시고 지금 네 코 떴죠? 뒤로 보내서 얘랑 얘를 같이 겉뜨기 떠줍니다. 그러면 여섯 코가 다섯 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늘을 왼손에 옮겨 잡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그런데 이 뒤쪽에 있는 게 안뜨기죠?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그냥 옮기시면 돼요. 옮기시고 뒤로 보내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보내서 얘랑 얘랑 같이 떠줍니다. 그래서 양쪽 끝에 아까 시작할 때 양쪽 여기에서 줄임을 했고 지금 줄임을 한 상태로 여섯 코가 네 코가 된 거예요. 돌리시고 같은 방법입니다. 여기 안뜨기 보이시죠? 안뜨기는 그냥 옮기시기만 하시고 겉뜨기만 떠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옮기고 안뜨기는 빼고 옮기고 겉뜨기, 안뜨기 그냥 옮기고 겉뜨기. 자, 이제 똑같이 더블 니팅을, 아이고 안뜨기 뜨시면 안 되고 빼기만 하고 실 뒤로 겉뜨기. 이거를 십팔 센티미터. 자, 십팔 센티미터가 여러분 몇 단인지 세면 좋아요. 근데 이게 니트라 당겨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스무 개의 프린지가 똑같게 되려면 단수를 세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단수를 세서 십팔 센티미터가 몇 단이나 되는지 첫 번째 걸 한 다음에 나머지 열 개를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다 뜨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